게임친구입니다. 공간충 구했습니다. 이거 한 만 천팔백 원쯤에 구해왔대요. 실제로 보면 진짜 작아요. 근데 영상으로 보면 진짜 커 보이죠? 할 말이 없네. 잠시만요. 어, 됐다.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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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 예전에 전보도시락이랑 저 먹태깡 라면도 구했었고, 어제 크림대빵도 구했었고, 엊그제 경주 가서 크림대빵 구했고, 이제야 공간충을 구해보네. 깜짝아! 어, 깜짝아. 어휴. 예예예, 바이. 안녕히 겜바.